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짜잔! 어쩔수가없다 개봉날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어쩔수가 없다가 개봉을 했고요. 저는 오늘 라이카 시네마라는 연희동에 있는 독립영화관에서 보고 왔는데 지금 또 정부가 막 그 쿠폰 뿌리는 게 있어가지고 어쩌다 보니 원래 7,000원인데 6,000원 쿠폰을 써서 1,000원에 보고 왔어요. 사람도 꽉 찼었고요. 개봉날이라서 그런지 다 매진이었고, 그리고 이 영화관이 돌비로 유명한 영화관이더라고요. 돌비로 보길 잘했다? 생각보다 음악이랑 음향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 게 효과적인 모먼트들이 있어가지고 돌비로 들으니까 훨씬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디서 보셨을지도 궁금하고, 이게 특이하게 아이맥스도 개봉을 하더라고요. 아이맥스 비율은 없다고 알고 있는데 그냥 크게 약간 큰 화면으로 큰 소리로 들을 수 있게끔 이렇게 개봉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맥스에서 보신 분들은 어떠셨는지, 돌비는 어떠셨는지, 또 일반관은 어떠셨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설문을 올렸는데 일단 보신다고 하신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스포 없이 조금 얘기를 먼저 들어가 보자면, 저는 이 제목에 대해서 뭔가 이 제목이 주는 임팩트가 굉장히 크잖아요. 어쩔수가없다. 요 멘트가 약간 한국인들한테 되게 의미가 크다라고 해야 하나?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어느 상황에서건 쓸 수 있는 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동시에 저한테는 좀 긍정적인 어투예요. 어쩔수가없다. 그러니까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아, 어쩔수가없다 이러면서 이겨내자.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썼던 말이거든요. 그래서 영화에서는 대체 뭐가 어쩔 수가 없을까? 하도 어쩔수가없다, 어쩔수가없다 이러니까 이게 막 계속 궁금해지잖아요. 뭐가 어쩔 수가 없었는데 약간 이러면서. 그래서 와, 제목 한번 진짜 기깔나게 잘 지었다라는 생각했고, 이게 원래 소설 원작이 있더라고요. 근데 소설 원작이 이제 미국 소설 원작 더 X라는 소설이고요. 그러니까 뭐 뜻은 직역하면은 도끼이긴 한데 또 이렇게 번역을 하면은 정리해고 뭐 이런 식의 내용이거든요. 그것도 왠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나중에 원작이랑 또 비교를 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봤냐, 그러니까 감상평이 일단 어떤가 하면은, 이게 지금 우리나라보다 해외에서 먼저 개봉되고 베니스 영화제 경쟁에 초청이 되고 토론토도 갔다 오고 부국제에서는 개막작으로 선정이 될 만큼, 그러니까 영화제란 영화제에서 지금 다 불렀단 말이죠. 일단 그 얘기는 뭐냐, 일단은 완성도가 좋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좀 매력적으로 느껴진 영화다. 약간 이런 걸로 저희가 받아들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대감도 커지고 이게 뭔가 역수입은 아니지만 우리나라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해외의 반응을 먼저 듣게 된 그런 특이한 케이스란 말이죠. 그래서 저도 굉장히 굉장히 기대를 했던 영화고 이번 올해 하반기 중에 가장 기대를 했던 영화인데 정말 영화가 생각보다 길어요. 2시간 반 정도 되니까 와, 요 근래 들어서 본 영화 중에는 가장 길었던 것 같고 이게 영화가 시작이 된 건가 싶은 것도 모르게 이미 사건 안에 이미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설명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무릇 한국 영화들은 굉장히 막 나레이션으로 설명도 해주고 막 이것도 보여주고 저것도 보여주고 막 이렇게 되게 친절하게 설명하잖아요. 근데 비교적 친절한 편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렵냐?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은 소재 자체가 가족이기도 하고 해고 이야기이기도 하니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그냥 우리네 살고 있는 세상살이 이야기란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는 괜찮았는데 뭔가 잠깐 딴짓하면은 어? 뭐지? 뭐가 지나갔나? 약간 이런 느낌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게 되는? 근데 그 흐름을 살짝 놓치면은 쉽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상업 영화냐 예술 영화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처음에는 그냥 배우진이 너무 빵빵하니까 뭐 이름 모르는 배우가 없을 정도로 정말 조그만 역할인데도 아는 사람 막 이러니까 와, 이거 스케일 미쳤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좀 상업 영화이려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막 그렇게까지 상업 영화 느낌은 또 아닌 거예요. 뭔가 가져가는 메시지, 촬영 기법도 막 뭔가 펜하고 막 휙휙 돌리고 약간 이런 모습들도 좀 기존에 보질 못했었는데 새롭다 이런 느낌도 많이 들었고 편집도 새로운 부분이 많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좀 길게 교차를 한다거나 뭔가 비친다거나 약간 그런 모습들이 오, 되게 많이 보던 방식은 아니다. 상업 영화에서 보여주는 그 공식적인 틀이 있잖아요. 그런 거랑은 정말 거리가 멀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상업 영화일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예술 영화에 가까웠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또 박찬욱 감독님 워낙 유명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그리고 뭐 영화 보는 사람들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텐데 박찬욱 감독님의 필모그래피를 그렇게 다양하게 보지는 못했는데 지금까지 본 거는 비교적 최근작들? 아가씨가 있었고 헤어질 결심이 있었고 예전 작품으로는 JSA 공동경비구역이 있었습니다. 저는 헤어질 결심과 아가씨와 비교적 비교를 해보자면 박찬욱 감독님의 영화가 맞나? 라는 느낌도 살짝 들었어요. 약간 예술 영화를 기저에 깐 상업 영화? 그러니까 뭔가 이 장르도 되게 불분명하게 다가오고 그냥 이 어쩔수가없다 자체가 새로운 장르로 느껴지는 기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블랙 코미디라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뭔가 좀 피식? 뭔가 이런 느낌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좀 빵빵 터지는 정도는 아니었지만 막 이렇게 푹 킥킥 약간 푹킥거리는 장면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좀 보는 내내 그냥 그 이병헌 씨 연기하는 게 너무 웃겼고 그 뭔가 그 기운이 웃겼달까? 그래서 자꾸 웃긴 거예요. 뭐만 해도 대사도 너무 웃기고 툭툭 던져내는 그 대사 유머들이 좀 저랑 <laughs> 결이 잘 맞았던 것 같아서 저는 좀 풋킥하면서 재밌게 봤는데 반응이 다양했거든요. 뭔가 저랑 같이 웃으시는 분도 있었고 진짜 한 번도 안 웃으시는 분들도 있었고 이 웃음 포인트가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살짝 들었고요. 그리고 저는 이 영화가 한국 영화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가 가장 가장 궁금해요. 이거를 엄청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이미 지금 예매율이 뭐 10만, 20만? 요새 근래 본 수치 중에 가장 지금 높단 말이죠. 근데 그 수치들을 이제 다 지나가고 난 뒤에 한 3주 정도 뒤에 이 영화가 어떻게 평가될지 한국에서는 한국인들은 어떻게 평가할지가 너무너무 궁금하고 그다음에 그 평가로 인해서 <laughs> 앞으로의 한국 영화의 뭔가 흐름이 결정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 영화를 많이들 보시고 어떤 평가를 내려주실지가 저에게 지금 가장 큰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보시고 많이 많이 제 영상에 댓글로 평가를 쭈루룩 해주시면은 오, 이런 반응. 이제부터는 좀 스포를 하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제가 좀 많이 혼란스러웠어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은 너무나도 한국인이고 한국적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뭔가 문화적 공감이 안 된다? 약간 왜 이런 느낌이 들지라는 생각을 해보니 어쩌면은 이 가족 그리고 이 상황, 이 소재 자체 모든 게 아, 미국식 문화를 그냥 한국인이 연기를 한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덜컥 들더라고요. 어떤 한국의 중산층 가정의 모습이라고는 했지만 단독주택에서 살면서 이제 아이가 첼로를 켜고 있고 그다음에 엄마는 테니스랑 춤을 취미로 하고 있고, 근데 아빠가 월급쟁이인데 이게 가능한가? <laughs> 그러니까 저는 뭔가 그런 부자들은 좀 더 막 훨씬, 그러니까 뭔가 오너를 한다거나 경영을 한다거나 약간 이런 사람들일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가 괴리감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아파트에 사는 중산층의 모습이었다면 살짝 공감이 더 돼서 들어갔을 텐데 미국은 아무래도 단독주택에 많이 살고 이래서 그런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 그다음에 그런 춤 파티하는 장면? 한국 드라마에서도 그렇게 뭔가 자주 보기 힘든 펜트하우스 <laughs> 약간 이런 데서만 봤었던 그림이란 말이에요. 이게 배경 설정이 중산층이라고 했는데 중산층보다 더 위, 약간 상류층의 느낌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이 가족의 모습이 뭔가 딥하게 보자면은 굉장히 개인주의적인 거예요. 물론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다 다른 형태이지만요. 그러니까 뭔가 제가 느낀 바로는 이 가족은 뭔가 대단히 행복해 보이지만 중요한 걸 놓치고 사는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 이거는 뭐 미국인이다 한국인이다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제가 느꼈던 이 가족의 모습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가 처음부터 끝까지 자꾸 모순적이다? 라는 그 영화를 보는 내내 모순이라는 단어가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행복해 보이는데 속으로는 뭐 엄청 서로를 의심하는 부부 사이? 그리고 굉장히 자녀를 잘 챙기는 부모 같지만 현실은 자기의 자식을 엄청 더 잘 챙겨주고 부인의 자식인 아들을 부인이 잘 챙겨주고 이병헌의 자식인 딸을 자기가 잘 챙겨주는 뭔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다라는 느낌도 많이 받았고요. 계속해서 중요한 이야기를 숨겨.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말을 절대 안 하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알게끔 하는 건가? 아니면 거짓말을 해서 숨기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드러난 건가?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해주면서 신뢰를 자꾸 떨어뜨리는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말로는 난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어. 난 당신을 지지해. 언제나 우린 함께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말로써 지지를 해주는 느낌. 행동은 신뢰가 하나도 안 되는데 말로만 신뢰를 해주는 느낌이다. 그러니까 뭔가 행동으로 보여준다기보다는 말로 이렇게 계속 감싸는 느낌? 뭔가 문제가 있으면 드러내지 않고 덮으려고 하는 느낌? 그다음에 이 이야기 자체가 저는 일단 말도 안 되잖아요, <laughs> 일단은. 그래서 저는 처음에만 현실성이 있다가 소설이 원작이었지라고 합리화를 했어요. 뭔가 몰입이 좀 안 돼가지고 왜 이렇게 몰입이 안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애초에 너무나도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자꾸 들면서 나중에는 그걸 좀 내려놓고 보게 되더라고요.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그냥 놓고 아, 그냥 오락적 영화로 봐야겠다. 그냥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인공들이 보여주는 그 뒤틀린 욕망들이 저한테는 솔직히 와닿지도 않았고 현실적이지도 않아서 이거를 현실 사회를 풍자한다? 라는 느낌은 전혀 안 들었고요. 오히려 영화적이다? 우연적이다? 소설적이다? 라는 느낌이 훨씬 강했습니다. 이래서 자꾸 제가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 기생충이 떠올랐어요. <laughs> 여러분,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사실 기생충이 자꾸 왜 생각나냐면 그냥 가장 최근에 센세이션했던 한국 영화 중에 하나이기도 했고 설정도 많이 비슷했고 가족의 이야기, 단독주택, 그다음에 어쩌다 보니 또 인디언 옷이 나오고 그다음에 살인이 나오고 그런 것들 등등등이 좀 겹쳐 보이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기생충이 좋았던 이유는 현실을 너무 잘 녹여서 우리가 대놓고 말하기 좀 껄끄러운 것들을 영화에서 진짜 박박 긁어가지고 자, 얘기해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도발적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 영화는 계속 그거를 보여주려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꺼내지 않고 계속 덮으려는 느낌? 뭔가 비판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보다는 다들 이렇게 살잖아. 어쩔 수 없었잖아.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었달까요? 사회가 이런 걸 어쩌겠어? 어쩔 수 없잖아. 다 우리 이렇게 살잖아. 그 선택은 너가 했잖아. 이런 식으로 좀 말하는 느낌? 근데 저는 선택을 했더라도 만약에 그거를 잘못 선택했으면 반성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반성을 안 하는 사람이 있고 반성을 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둘로 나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실수를 하고 나서의 사후 대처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영화는 어쩔 수 없어. 다 그냥 치워 그냥 고! 약간 이런 느낌이고 제가 원하는 바의 메시지는 아니었다. 그래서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영화는 영화로서 볼 수 있어야 하는데 뭔가 기대했던 그런 쪽은 아니었었던 영화였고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너무나도 궁금한 영화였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에 남겨주신 분 중에 아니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는 장면이 나올 땐 웃어주세요 라는 그 멘트가 저를 얼마나 기대하게 만들었는지 아세요? 진짜 와, 정말 그 멘트 하나로 무슨 장면이 나올까 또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끝나버렸어요. 저는 <laughs> 그냥 2시간 반 끝나서 크레딧 올라가던데요? 제가 뭘 놓쳤을까요? 어디였을까요? 그 장면이. 그래서 그 장면이 뭔지도 좀 <laughs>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마냥 웃다가 나와가지고 아이고, 왜 내가 사페였나? <laughs> 그러니까 이 가족을 보는 내내 좀 감정이 많이 결여됐다. 아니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좀 있지 않을까? 뭐 약간 그런 기분이 계속 들었는데 마무리가 <laughs> 아, 여튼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너무 궁금하고 꼭 댓글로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히 읽겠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화제작 어쩔수가없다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